안녕하세요. 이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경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미경 언니 새해에도 굉장히 열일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바쁘신 와중에도 건강 꼭 챙기면서 이름도 차미경으로 바뀐 만큼 2021년에 건강하고 활발한 활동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사랑해요, 언니.
<laughs> 염지영 배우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네요. 즐거운 명절 설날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요. 들장미가 말을 한다면 아마도 염지영 씨처럼 풋풋한 웃음으로 예쁜 마음으로 말할 거예요. 올 한 해도 정말 정말 응원해요.
감사합니다. 주아 배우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고 있죠? 2021년에는 더 많이 사랑받고 더 멋진 배우로 성장할 수 있기를 언니가 열심히 응원하고 있을게요. 새해 복 많이 받고 항상 건강 조심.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윤 언니. 저 주아예요. 추운 날씨에 열심히 촬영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건강도 항상 조심하세요. 새해에는 더 자주 만나고 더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범규 오빠, 안녕하세요. 저 서연이에요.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잘 지내고 있답니다. 올 한 해에는 좋은 일 더 많이 생기시고 활발한 활동 기대할게요. 그리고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오빠 건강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범규 오빠 화이팅!
쿠야 안녕? 형이야. 올해 새해 복 많이 받고 2021년에는 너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모든 일들이 다 잘 풀리길 바래. 건강이 최우선이고 올해도 많이 기대할 테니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줘. 그럼 新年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 신축년에도 よろしくね. おいしいものたくさん食べて幸せになりなさい.
고마워요, 형. 영진 누나, 새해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올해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더 노력을 할 테니 기대해 주십시오. 코로나가 좀 좋아지면 우리 커피 한잔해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